76살이 되니까요. 이름도 자꾸 잊고 어떤 날은 밥을 먹었는지도 기억이 안 납니다. 그런데 며칠 전부터 아들이 이상합니다. 밤마다 어떤 방의 문을 잠그고 들어가요. 제가 가까이 가면 아들은 몸을 움찔하며 문을 막아섰어요. 그 모습을 보는 순간 온몸이 얼어붙었습니다. 아, 이제 정말 나를 떠나보낼 준비를 하는구나. 요양원에 보내려는 걸까? 나는 이제 짐이 된 걸까? 아들이 갑자기 말했습니다.
어머니, 잠깐 여기로 들어오세요.
단 한 번도 들어가지 못하게 했던 바로 그 방. 문이 열렸습니다. 안에는 서류더미, 낯선 명함들, 그리고 장기요양 등급 심사, 보호자 부재 시 조치. 끔찍한 글자들이 제 눈앞에 펼쳐졌습니다. 숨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. 결국 나를 시설에 보내려는 거구나. 아들은 제 표정을 보고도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. 그저 서랍 하나를 열어 제가 젊었을 때 찍은 사진 한 장을 꺼냈어요. 그 사진은 가족 여행에서 마지막으로 웃었던 사진이었습니다. 저는 끝내 울음을 터뜨렸습니다. 그때 아들이 벽에 스위치를 켰습니다. 순간 방 전체가 환하게 밝아졌습니다. 그곳에는 제가 살아온 기록이 연도별로 정리된 전시관처럼 채워져 있었습니다. 신혼 때 입었던 옷, 제가 쓴 편지들, 좋아했던 노래들. 아들이 말했습니다.
어머니 최근에 기억 잃었다고 우시잖아요. 어머니의 인생을 잊게 하고 싶지 않아서 밤마다 조금씩 정리했어요. 이 방은 어머니 기억을 되살리는 개인 추억 전시관이에요. 그리고 이 서류들은 시설 보내려고 준비한 게 아니라 어머니 곁에 전문 간병인을 불러오기 위한 절차예요.
아들은 나를 버리려 한 게 아니었습니다. 나의 남은 기억과 남은 시간을 지켜주려 했던 거였어요. 그 방은 나를 떠나보내기 위한 방이 아니라 나를 다시 살아있게 만들기 위한 방이었습니다.